랑 최소 공배수 푸는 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. 선생님 잘 푸는 거 보세요. 최대 공약수는 일단 공약수 중에 제일 작은 숫자예요. 그래서 원래 육이랑 삼십이의 약수를 따로따로 다 구한 다음에 그 중에 제일 큰 거를 골랐었어요. 최소 공배수는 공배수 중에 제일 작은 거. 제일 작은 거. 그래서 공배수도 육의 배수를 쭉 다 쓰고 삼십이의 배수를 쭉 다 쓴 다음에 그 중에 제일 작은 걸 골랐었는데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계산하는 연습을 하면 더 빨리 풀 수가 있어요. 쭉 나열하지 않고도 풀 수가 있어요. 육이랑 삼십이는 짝수니까 처음에 이로 나눠보면 이, 삼은 육, 삼십이는 나, 반으로 나누면 십육이죠? 그러면 여기서 끝이에요. 더 이상 삼이랑 십육은 공약수가 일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같은 숫자로 나눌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 중에 여기에서, 여기서 요 옆에 붙어있는 숫자를 쓰는 게 이 최대 공약수고, 이렇게 다 곱해서 쓰면 최소 공배수예요. 다 곱하면 얼마죠? 삼십이 곱하기 삼, 구십육 이렇게. 그 다음 옆에 것도 풀어볼게요. 이십하고 이십사는 구구단 사 단에서 나오죠. 그러면 구구단 사 단으로 풀어도 되고 둘 다 짝수니까 처음에 이로 나눌게요. 그 다음에 이로 또 나눌 수 있죠? 이, 오, 십, 이, 육, 십이. 그러면 여기 옆에 붙어있는 숫자만 곱하는 게 최대 공약수고 이거를 다 곱하는 게 최소 공배수. 사, 삼, 이렇게 백이십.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 이렇게. 그 다음 십이랑 오십사는 둘 다 짝수니까 이로 먼저 나눠볼게요. 이, 육, 십이, 이, 이, 사, 이, 칠에 십사. 그러면 육이랑 이십칠은 구구단 삼 단에서 나오죠? 삼, 이, 육, 삼, 구, 이십칠. 이십칠 홀수니까 이로 안 될 것 같으면 삼으로 나눠보면 돼요. 삼으로 안 될 것 같으면 뭐 사, 칠 이런 걸로도 나눠보고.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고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돼요? 이걸 다 곱해야죠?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구. 바로 계산하는 거 어려우면 이렇게 다 쓴 다음에 계산하세요. 그러면 십이 곱하기 구니까 구, 이, 십팔, 구, 일은 구, 백팔.
이렇게 쓰면 되고요. 그 다음 이십팔이랑 사십은 구구단 사 단으로 풀어볼게요. 이렇게. 더 이상 안 되죠? 최대 공약수는 사고 최소 공배수는 이백팔십. 그 다음 십육이랑 이십도 구구단 사 단으로 풀어도 되고 이로 풀어도 돼요. 더 이상 안 되니까 최대 공약수는 옆에 붙어있는 거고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다 곱한 거 팔십. 그 다음 삼십삼이랑 육십육은 삼으로 해도 되고 십일로 해도 되죠? 삼으로 먼저 할까요? 삼, 십일, 그리고 얘는 이십이. 십일로 또 되죠? 일, 이 이렇게. 그래서 요렇게 곱한 게 최대 공약수, 이렇게 다 곱한 게 육십육 최소 공배수인데 딱 봤을 때 큰 숫자를 작은 숫자로 나눴을 때, 큰 숫자를 작은 숫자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그냥 이 큰 숫자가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작은 숫자가 최대 공약수.